네. 그걸 물어보셔.
안녕하세요. 파산관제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저희가 물어.
이번 케이스는 음, 친정 부모의 도움으로 겨우 이제 생활을 유지하는 그런 채무자 사연입니다.
아, 물어보면 이게 왜냐면 물어보면 드리는 게 안 돼요.
채무자는 팔십이 년생이죠.
채무자가 알고 있는지 물어봤는데 이게 대리인이
주거 이력은 이제 서대문구에서 무상거주, 부친 소유의 집에 무상으로 거주하고 살고 있습니다.
대리 그 그러면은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구 년 사이에는 피부과의 간호보조사였습니다.
본인이
백팔십만 원. 그 다음에 이제 이혼하고 지금 친정에 와서 이제 애를 키우고 있습니다. 혼자 살면서 생활비를 충당하게 은행이 아닌 다른 곳에서 돈을 빌렸고, 이제 여기다 보이스피싱까지 당해요. 요즘 보이스피싱 당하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저희가
채무가 점점 늘어나게 되고, 이게 보이스피싱이라는 게
신청하시는 거고요.
마음이 조급하고 어려운 분들이 사실 사기꾼의 꾀임에 넘어가죠.
어머나 빼면은 그
내가 지금 천이백, 천에 월세, 아니, 천에 월 만약에 이자를 뭐 한 오십만 원 내고 있어요. 삼십만 원 내고 있어. 근데 추가적인 대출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더 싼 이자를 준다. 그럼 달콤하죠. 근데 그러면 이제 뭐 나에 대한 뭐 공인인증서하고 카드, 신용정보 다 넘겨주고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그대로 하죠.
이름 그 사람 이름
나중에 보면 사기죠.
아, 이자를 그럼 계좌번호 있잖아요.
이천십팔 년 개인회생까지 신청했지만 변제금 내는 게 쉽지 않았고, 현재는 배우자와 별거 사실상 이혼 중으로 자녀 양육으로 직장을 다닐 수도 없죠. 애가 지금 아주 갓난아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친정에 와서 친정 부친의 도움으로 무상거주하면서 지금 이제 파산 신청한 겁니다. 가정주부고요. 육아죠. 부모님 계시고 남편이 있지만 이제 사실상 별거 중이고요. 지금 한 살 된 아들이 있습니다. 채무가 일억 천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남편, 배우자가 제대로 못 벌어다 주고 이제 뭐 이것저것 하다가 진 빚입니다. 물론 그 사이에 뭐 낭비적 요소가 있을 수도 있어요, 사실. 근데 이 개인회생, 개인 파산이라는 게 무슨 벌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과거에 좀 다소 부적절한 행위가 있더라도 갱생을 위해서 일단 면책을 부여하는 거기 때문에 그 과거의 어떤 채무 원인이라든가 이런 건 아주 뭐 샅샅이 뒤지는 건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본인 진술의 토대로 해서 뭐 믿어주는 거죠. 왜? 거짓말을 통해서 현재 잔존재산을 숨겨놓은 사람들은 샅샅이 찾지만 그게 아니라 다 날린 거거든요. 소비를 하고 그 다음에 뭐 눈덩이처럼 돌려막기를 하고 뭐 이런 사람들 지금 현재 재산을 싹 뒤져봤는데 아무것도 없어. 근데 과거에 약간 좀 부적절한 과, 과소, 과다 낭비 행위가 있었어요. 뭐 도박도 하고 뭐 증권도 하고 선물 옵션도 하고 비트코인도 투자하고, 그죠? 그 다음에 무슨 뭐 다단계 투자도 하고. 인간은 어느 정도 다 사행성이 있죠. 한방, 그쵸?
공일 이사삼
착실하게 백오십, 이백 벌면 어느 세월에, 그쵸?
공사구.
다 사행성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인간의 어떤 요행성도 있고.
그냥 일단 한번 터치도 해보고 나중에 그래도 안 나오면은 나중에 더 만드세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너무 그 뭐 여기서 어떤 도덕률을 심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걸 참조해서 채무가 많아서 내 나의 능력으로 한계치를 벗어나면 사실 뭐 개인회생, 소득이 있는 분은 개인회생을 하고, 도저히 소득도 없, 소득이 없거나 이제 생계비를 초과하지 않는다면 이제 파산을 해야 되겠죠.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